세계가 주목하는 의약바이오 인재, 어디에 있습니까? 진정한 열정과 도전 정신을 갖춘 이십일 세기 의약바이오 핵심 인재를 양성하여 세계 오 대 바이오 강국의 꿈을 이루는 것. 그 힘찬 출발이 지금 시작됩니다. 이천팔 년 광역경제권 선도산업으로 선정된 충청권 의약바이오 분야는 대덕 알앤디 특구를 중심으로 오송의 첨단의료 복합단지, 보건의료 행정타운을 갖추고 있으며 관련 산업체만 육백여 개에 이르는 의약바이오 산업의 메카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특히 고도의 기술이 집약된 의약바이오 산업은 차세대 동력 엔진으로 무한한 성장 가능성을 갖고 있지만 그 성장을 위해서는 특화된 인재 양성이 필수적입니다. 이를 위해 탄생한 것이 바로 충남대학교 의약바이오 인재양성센터입니다. 이천구 년 유월 광역경제권 선도산업 인재양성사업에 충남대학교가 선정되었으며 이천구 년 구월 공식적인 출범을 시작으로 의약바이오 인재양성센터는 글로벌 경쟁력을 갖춘 의약바이오 전문 인력을 양성하여 국가와 지역 발전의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충남대학교 의약바이오 인재양성센터는 센터장을 중심으로 세 개의 위원회, 여섯 개의 실무팀, 세 개의 실무소위원회 등 총 백삼십여 명의 전문 인력으로 구성되었으며 지자체, 국공립연구기관, 의약바이오 산업체까지 육십여 개 기관과 유기적인 협력을 통해 의약바이오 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센터는 충남대학교 열네 개 학과 재학생들을 의약바이오 분야의 최고 전문가로 양성할 수 있는 최상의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학생들의 학구열을 높여줄 첨단 강의실, 다양한 커리큘럼, 고급 실험 장비 등 학생은 물론 산업체까지 선호하는 뛰어난 교육 환경을 마련했습니다. 충청권 선도 산업의 위상을 높여줄 의약바이오 산업, 충남대학교 의약바이오 인재양성센터만의 기술력과 가치로 경쟁력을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충남대학교 의약바이오 인재양성센터는 차별화된 의약바이오 인재양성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핵심에 의약바이오 전공이 있습니다. 의약바이오 전공 교육은 합성의약 개발, 바이오의약 개발, 그린 의약 소재 개발, 안전성, 유효성 평가 개발에 네 개 트랙을 운영함으로써 산업체 맞춤형 전문 교육으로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특히 전공 교육에는 충남대학교 의약바이오 분야 열네 개 학과에 삼백오십여 명의 교수진과 천이백여 명의 학생이 참여하여 교양, 기초, 이론, 실습까지 완성하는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교육과정에 참여한 학생은 의약바이오 부전공 학위를 취득하거나 또는 트랙 이수의 혜택을 누리게 됩니다. 이 같은 맞춤형 교육과정은 학생들의 취업에 차별화된 경쟁력을 더하게 될 것입니다. 새로운 길을 여는 우리의 도전은 시작되었습니다. 인류의 건강한 삶을 향한 오랜 꿈을 실현하기 위해 이십일 세기 의약바이오 산업의 중심이 되어 충남대학교 의약바이오 인재양성센터는 꿈을 현실로 바꿔나가고 있습니다. 그 아름다운 변화를 위해 오늘도 우리의 도전은 계속됩니다. 충남대학교 의약바이오 인재양성센터. 충남대학 분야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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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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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남대학 분야의 요.